자, 봅시다. 우리는 원에 대한 성질을 몇 가지 좀 따, 따지고 갈 겁니다. 원은 부채꼴을, 뭐 원의 일부 중에 부채꼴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어, 비정비례 관계인 걸 좀 알아야 된다. 호의 길이, 그 다음 중심각, 그 다음 원주각, 그 다음 넓이, 부채꼴 넓이. 이게 비정비례 관계에 있다. 현은 정비례 관계에 들어가지 않는다. 다만 원에서 한 원에서 호의 길이가 서로 같다더라. 그러면 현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거. 이 정도까지는 뭐 이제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지금 호의 길이의 비가 나와 있지. 그러면 중심각을 생각해야겠다. 여기선 애매하게 돼 있네. 이렇게 안 할래요. 귀찮아요. 여기는 좀 눈에 보이게 합시다. B, 여기 C라고 합시다. 알겠죠? 그럼 중심이 여기, 여기 있겠죠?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부채꼴 세 개로 나눠진 거 생각하시고요. 어, 중, 어, 호의 길이가 일 대 뭐야? 사 대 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중심각도 일 대 사 대 삼이다라는 거. 그러면 이 한 바퀴 몇 도, 몇이다?
이 파이.
네, 삼백육십 도로 합시다. 일단 삼백육십에서 몇 등분?
팔 등분.
팔 등분에서 얼마만큼 가져간 거야?
일만큼.
그게 저희 중심각이겠죠?
네.
그래서 사로 하면 얘는 구십이 되겠나? 어, 그래서 얘는 사십오 도가 될 거고요.
네.
그 다음 여기는 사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음, 네.
맞죠? 사십오에서 사십오에서 사를 곱하면 백팔십, 여기는 백팔십 도.
백팔십.
아, 그럼 이건 여기 중심이 여기 있다는 거고, 이거 백팔십 도니까.
음,
이해 갔지? 그럼 다시 돌아갑시다.
네.
이렇게. 이거 사십오 도, 여기가 백팔십 도, 그 다음 여기가
근데 이게 백팔십 도라는 걸로 어떻게 중심이 이런,
어, 평각이니까.
아, 네.
중심이 여기 있는데 중심이 어딘지 몰랐었어.
네.
중심이 여기 있었는데 중심각이 원의 중심과 이 원 위에 두 점 끄은 거잖아. 이게 백팔십 도라니까 일직선이지.
네. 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그래서 네, 여기까지는 알 수 있겠다. 그럼 에이비씨 넓이 찾으라고 돼 있지? 반지름이 십이라 돼 있지? 그러면 나는 어, 여기 십, 여기 십, 여기 십.
네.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요거랑 요 삼각형 두 개의 넓이로 바꿀 거예요. 그럼 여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죠.
네.
그 다음 사인 사십오. 공식 기억나니?
네.
이십오 루트 이. 얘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 곱하기 또 십 곱하기 십이지.
네.
그 다음에 사인 백삼십오 도지. 사인 백삼십오는 구십 플러스 사십오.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gasps> 구십 곱하기 일인데 바뀌죠?
아, 바뀌어요. 네.
그 다음 이거 쓰고요. 부호는 제 몇 사분면에?
이 사분면.
이 사분면이니까 사인은 플러스. 됐습니까?
네.
이거다. 그래서 답은 오십 루트 이다.
음.